배우 임시완 씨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이분의 행보가 너무 궁금하죠? 배우 임시완 씨입니다. 어서 오세요. 네. 원더랜드에 연결이 되기 위해 배우 임시완 씨께서 레드카펫에, 와, 역시 팬서비스 남다릅니다. 네. 한 분 한 분에게 손인사 건넨 뒤에, 와우. 네, 오늘 잘생김이 또 폭발하는 모습으로, 네, 임시완 씨 오셨습니다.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다. 왼쪽. 네, 자, 왼쪽 아래도 바라봐 주시고요. 자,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 중앙 아래까지. 네, 뭐 미생, 소년시대, 변호인, 뭐 일구사칠 도스터까지 정말 늘 한계를 부수는 배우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죠. 오른쪽까지 바라봐 주시고, 네, 손인사도 전해주시고, 네, 고맙습니다. 네, 배우 임시완 씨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오른쪽으로 퇴장하시겠습니다. 네, 바로 영화의 원더랜드에 연결될 우리 배우. 자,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 중앙 아래까지. 네, 뭐 미생, 소년시대, 변호인, 뭐 일구사칠 도스터까지 정말 늘 한계를 부수는 배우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죠. 오른쪽까지 바라봐 주시고, 네, 손인사도 전해주시고.